안녕하세요. 나랏장군당 구자형입니다.
이제 정확하게 양력 이제 2월 25일인가요?
예. 이거렇죠?
네, 2월.
설날.
그쵸.
예, 구정이죠.
<laughs> 네.
예.
그때가 이제 정확하게 이 1월 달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음력으로 이제 경자년이 시작되는 달이죠.
그렇죠.
음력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그 1월 달, 정확하게 들어오는 1월 달부터 1월 달에 가장 좀 대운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 띠가, 예, 좀 어떤 띠일까?
예. 예. 있죠. 대운이 드는 띠가 몇 가지가 있어요. 특히 이제 원숭이 띠를 먼저 볼게요.
원숭이 띠요.
원숭이 띠에서도 이제 무신생하고 경신생을 볼 수가 있어요. 무신생들은 매돌 생일, 3월, 7월, 11월 생일들은 너무너무 좋아요.
음,
너무너무 좋고 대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경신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경신생들은 3월 생일, 또 7월 생일, 12월 생일들 아주 좋아요.
어,
이제 원숭이띠에서는 이제 그렇게 볼 수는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쥐띠를 볼게요.
쥐띠요.
예, 쥐띠에서도 대운이 든다고 하면은 임자생 쥐띠들이 좋아요. 임자생이라고 하면 이제 올해 49이 돼요.
49이요.
49이면 사람이 아홉수 나쁘다 그러잖아요.
네네.
아홉 그렇지는 않아요.
음,
아홉수라고 다 나쁜 건 아니고, 이 임자생에서도 좋은 달이 4월 생일들, 그 다음에 11월, 12월 생일들은 아주 대박이에요.
네. 오,
쉽게 말해서 뭐 하고자 하는 일 추진으로 막 이제 밀어붙여도 되고, 여태까지 했던 게 묵은 체질이 내려간다.
네네네.
12월 생일들은 특히 더 좋을 수가 있어요.
네. 어, 12월생.
특히 12월 생일 임자 쥐띠들은. 근데 아홉수라도 진짜 뭐 대박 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좋다고 하면은 이제 또 이제 호랑이띠가 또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음,
호랑이띠에는 이제 어떤 게 좋냐? 이민생.
이민생이요.
이민생이라고 하면은 몇 살을 얘기했냐? 이제 경자년에 59이 되죠.
음,
59이 되는데 6, 7년 세월을 참 힘들게 잘 넘어왔어.
네.
잘 넘어왔으나 내일 모레가 60이란 말이야.
네네.
그래도 올해는 여태까지 했던 게 밀어붙여도 너무 좋아요.
어,
어떤 관직으로도 좋을 수도 있고 사업면에서도 좋을 수도 있고, 특히 이민생들은 몇 월 생일들이 좋으냐? 이민생들은 1월 생일, 9월 생일들이 너무 좋아요.
어,
1월, 9월 생일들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 그게 언제 또 문이 열리냐? 4월부터는 음력 4월을 뜻해요.
네네.
양력 4월도 이제 겹쳐가니까 그때부터는 아주 진짜 문이 술술술술 열리기 시작하고 내가 했던 일이 답답했던 일이 뭐 이렇게 술술술술 매듭이 풀리는 운이에요.
음, 어,
임인생들은. 좋다고 하면 또 무인생들이 좋을 수가 있어요.
네.
무인생들은 이제 아직 어리니까 학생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뭐 졸업 시즌도 될 수도 있고 또 취직운도 될 수도 있고 또 뭐 해외로 뭐 유학을 갈 수도 있고 특히 뭐 아주 그러니까 생각했던 게 너무 좋아요.
그쵸. 음,
근데 몇 월 생일들이 좋으냐?
네.
2월 생일들.
2월이요.
2월, 9월, 10월 생일들이 너무 좋아. 특히 더 좋은 건 10월 생일들이 더 좋아.
오, 10월이요?
10월 생일들은 자진신에서도 운도 들어오지만은 또 다른 띠에서도 운도 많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또 이제 경자년에 뭐 삼합이라 그러면 쥐띠, 용띠, 원숭이띠를 뜻해요.
음,
그러나 이제 용띠라고 다 나쁜 거는 아니야. 용띠에서도 나쁜 거, 좋은 용을 가진다고 하면은 갑진 용띠들이 좋아요. 57이 되는 거예요. 57이면 운이 이게 상승하면서 대동 성주가 들면서 뭐 자손 가지고 좋을 수도 있고 부부관계 문서가 들어가고 나갈 수도 있고 또 매매를 했던 게 안 팔리던 게 몇 년 돼도 안 팔렸어.
음,
이게 갑자기 3월 달부터 계약이 될 수도 있어.
음,
잘 참조들 해주시고 특히 갑진생에서
네네.
특히 더 좋은다면 5월 생일들이 괜찮을 거예요.
5월이요.
5월 생일들이 아직 금상첨화로 대박을 날 수가 있어요.
오.
그러니까 잘 참조들 해주시고 또 항상 오늘보다 내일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